고관절 풀어내는 자세 할게요. 왼다리는 바깥쪽으로 접어서 발목을 꺾고 오른 발날은 반대쪽 고관절에 얹으세요. 양손 바닥을 짚고 내쉴 때 상체를 숙이시는데 손바닥 혹은 팔꿈치 가능하시면 이마나 턱까지 바닥으로 내려오셔서 양쪽 엉덩이는 바닥에 고르게 잘 내려놓으시고 뒤꿈치가 복부를 눌러내고 있어요. 척추는 향하고 있는 방향으로 계속 길게 뻗어내세요. 호흡과 함께 고관절을 부드럽게 푸셨다면 마실 때 상체를 세워서 엉덩이를 번쩍 드실 건데 옆모습 보여드릴게요. 왼발가락은 잘 세워서 내려놓으시고 몸통 전체를 세워 양손 가슴 앞에 합장. 여유가 되신다면 머리 위 기지개를 켜주세요. 고관절은 앞을 향해 지그시 밀어내셔서 앉았을 때 접히는 속옷 라인이 평평하게 열릴 수 있게. 양손 풀어 바닥을 짚고 앞으로 걸어 나오셔서 자리에 엎드려 주세요. 손을 포개서 그 위에 이마나 턱을 얹고 계시거나 여유가 되신다면 양 팔꿈치를 어깨 아래 한 선상에 두시고요. 시선은 자유롭게 바닥 혹은 정면을 보세요. 그래도 괜찮으시면 양손 가슴 옆 바닥을 짚어 마실 때 상체를 세울 거예요. 어찌하셨든 간에 골반은 바닥을 향해 지그시 누르시고 여유가 되실 경우에만 시선도 천장으로 한 번 더 옮겨주세요. 마실 때 정면, 내쉴 때 몸통을 뒤로 보내 발 방향을 바꾸세요. 오른 다리가 바깥쪽, 왼 발날을 반대쪽 고관절에, 오른 발목은 꺾어서 두세요. 발등이 정면. 양손 바닥을 짚어서 내쉴 때 상체 숙일게요. 손바닥 바닥 혹은 팔꿈치 바닥. 여유가 되신다면 이마나 턱까지 바닥으로 내려오세요. 척추는 길게 뻗고 엉덩이는 바닥을 향해 누르시고 뒤꿈치가 복부를 눌러낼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아요. 다시 마실 때 상체를 세워 엉덩이를 번쩍 들고 오른발가락을 바닥에 콕 찍으세요. 몸통 전체를 세워 가슴 앞에 합장하시거나 가능하시면 깍지 끼셔서 머리 위로 기지개를 켜고 골반은 앞을 향해 밀어내셔서 서해부 앉았을 때 접히는 속옷 라인을 팽팽하게 열어내세요.
내쉴 때 손을 풀어 바닥을 짚고요. 앞으로 걸어 나오셔서 자리에 엎드리세요. 양손 폭에서 이마나 턱을 내려놓으시거나 계속 골반은 바닥을 향해 지그시 누르셔야 돼요. 가능하시면 어깨 아래 팔꿈치 한 선상에 시선은 바닥 혹은 정면을 보시고 허리에 문제가 없으실 경우에 양손 가슴 옆 바닥을 짚어 마실 때 상체를 세우세요. 시선은 정면을 보시거나 천장을 향해 넘기셔도 좋고요. 배꼽이랑 괄약근 조이시고 골반 계속 누르세요. 바닥을 향해 지그시 호흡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마실 때 정면, 내쉴 때 뒤로 물러나셔서 양 발을 풀어 아기 자세로 연결해 주세요. 등허리를 편안하게 이완. 여기서 마칠게요.